은행에 갔더니 할머니더러 비밀번호 몇 번이에요 할머니? 그러니까 할머니가 은행 직원한테 비둘기. 아니 할머니 비밀번호가 뭐냐고요? 비둘기. 비둘기가 뭐예요? 그랬더니 9999. <laughs> 이랬대요. 자, 두 글자 줄임말 맞추기인데요. 여러 글자 중에 머리 글자를 딴 거나 마찬가지죠. 말하자면. 구취라 그러면 입냄새라 그러면은 쉬운 거를 이걸 뭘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을까? 두려워해? 구독 취소. 구독 취소. <laughs> 억지로 하나. 야, 제가 솔직히 이거 유튜브 시작하면서 1000명이라는 목표를 두고 시작을 했어요. 4월 1일이 저희가 1주년이 되는 날인데 1000명이 되면은 그 커뮤니케이션 창이 열려서 저희가 그것을 통해서 독자들하고 소통을 할 수가 있는데, 제가 나이 들어서 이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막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 이 소리가 잘 안 나와지더라고요. 어떤 사람들은 시작하면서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말을 먼저 하는데 그게 안 돼요. 그러니까 구독자도 안 늘고 그러긴 하는데 정말 무섭긴 한 말입니다. 구독 취소. 깨자마자 구독자 숫자를 봤는데 한 사람 줄어 있잖아요. 명이 한 10년 짧아지는 기분입니다. 구독하시는 분들 절대 나가지 마세요. 억텐. 이건 뭐 억지로 뭐 이런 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 글자에 뭐가 숨겨져 있는 건 아니죠. 그냥 글자 그대로 텐이에요. 억지텐 아닌데? 억지텐으로 갈 이게 아닌데? 억지 텐션? <laughs> 시강. 시강 강사? 알바하는 사람은 시급 같은 거에 시자가 들어갈 것 같고, 아니면 아까 얘기대로 뭐 시간 강사를 나타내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, 모르겠습니다. 시성낭탈이란 말은 들어봤어요. 두 글자로 줄이려니까 우리가 말을 펼치질 못하네요. 갈비 6글자. 어떤 사람을 표현하는 말. 갈수록 비참한 사람. 갈수록 비호감. 나 같은 사람인가 보다. 아이 짜증나. 마상 5글자. 이거는요, 문제는 1점짜리라고 써 있지만 저한테는 한 문제가 100점짜리네요. 한 문제가. 마상 입었어. 마누라가 죽은 건 아니잖아. 마누라 삼천 아닌데.
마침내 상처 입었어? 아이 참. 뭐야. 이거는 아는 사람만 아는 거지. 이건 뭐 반모 네 글자. 반말 모드로 들어간다. 존칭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제 친구하고 갑장이라는 거 알고 나면 반말 모드 들어간다 이거네. 자, 보배 필수품. 그러면 뭐 스마트폰 이런 건데, 근데 왜 보배라고 돼 있을까? 보조 배터리. 군싹 나왔습니다. 군싹. 군침이 싹 돈다. 오케이. 무물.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. 맞아요. <laughs> 이거는 알겠다. 완내스 1점짜리 완전 내 스타일. 오케이. 내 또출. 아, 이것도 답답해지네. 내일 또 출근. 이거는 뭐냐? 꾸꾸꾸는 비둘기 우는 소리도 아니고. 은행에 갔더니 할머니더러 비밀번호 몇 번이에요 할머니. 그러니까 할머니가 은행 직원한테 비둘기. 아니 할머니 비밀번호가 뭐냐고요? 비둘기. 비둘기가 뭐예요? 그랬더니 9999. <laughs> 이럴 때는 말은 들었지만 이게 뭐야 꾸꾸꾸는. 꾸안꾸. 꾸며도 꾸민 것 같지 않은 꾸밈. 모르겠어. 꾸질꾸질하다 이거구나. 꾸며도 꾸며도 꾸질꾸질한 거. 갑통알. 갑자기 통화가 안 되니 알 수가 없네. 통장을 보니까 알바해야 되겠다. 에이, 심해. 이건 정말 심해. 스불재? 스위치? 스마트? 재앙? 스스로 불러온 재앙. <laughs> 빼시. 애인을 뺏겼다 뭐 이런 걸로 가는 건가?
애교 빼면 시체. <laughs> 야, 웃, 안, 웃. 웃은 듯, 안 웃은 듯. 웃고 싶지 않은데 웃기는, 웃고픈 그런 거 아닌가? 웃픈 상황. 맞는 걸로 해주는 거예요? 야, 이거 힘드네요. 혼코노. 노래방인데, 아, 코인 노래방. 혼자 코인 노래방? 아하. 점메추해. 이거는 글자의 뭐 형태가 변형되거나 그건 아니에요? 그냥 문장 단어 이거를 줄인 거 해줘. 점심 메뉴 추천해줘. <laughs> 야, 신난다. 아, 이게 그냥 툭툭 이게 뭐가 돼야 되는데 그게 이제 그런 센스가 우리가 없어졌네요. 쉽살재빙. 이거는 뭐 쉽게 빙고는 내가 전문인데. <laughs> 재밌는 빙고? 아, 그걸 우리 나이에 문제를 내놓고 맞추라고. 만반잘부. 이거는 뭐 혹시 잘 부탁해 이거 아닌가? 만나서 반가워요. 잘 부탁합니다. 간첩도 못 맞출 패스워드네요. 오저치고 간다라는 뜻에 오늘 저녁 치킨 먹으러 가자. <laughs> 근데 고를 안 알려줬으면 이거는 못 잡겠는데. 알잘딱깔센. 센스. 알. 얘가 문제네, 이게. 야, 이거 정말 쉽지 않네요. 지금 Z세대들이 이 글자를 쓴다는 거 아니에요? 쓰니까 이게 문제가 나왔을 텐데 아마도 카톡이라든지 문자 이런 거 주고받을 때 SNS 상에서 자기네들끼리 가장 빨리 이거를 해야 되니까 나온 것 같아요. 조댓구알.
좋게 말할 때 댓글 달고, 좋은 댓글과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. 제당 휴만. 연예인 매니저가 지망생한테 제발 당장, 지망생인데 시원찮으니까 이런 말이 나왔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제가 당신을 슈퍼스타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문제입니다, 오늘. 이거 그거 아니에요? 그냥 있는 대로 무지하게 매너가 없다. 무지하게 개매너야. <laughs> 지금 채점을 해갖고 왔습니다. 낙제했을까요? 안 했을까요? 낙제했어요. 46점, 100점 만점에. 근데 재수 안 할래요. 이거 또 한 번 했다가는 피 마를 것 같습니다. 후배들 만나서 재밌게 지내는 게 뭐 누구나 다 원하는 바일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적어도 Z세대하고 어울린다는 거는 이거는 보통 노력을 해가지고는 쉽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